<laughs>
저 무력할 때 그 가운데다가 회복 던지면은 나중에 구슬 무력 안 될 수도 있거든요.
아, 오케이.
맞아요. 가운데 보스문을 그냥 스킬로만 하세요.
예.
음.
그 회복 두 개나 날아가는 것 같던데 소리가.
어, 내가 던졌어.
저도 아까 던졌던 것 같아요.
걔는 천천히 해도 돼서.
음.
예. 가운데는 그냥 스킬로 하고 나중에 그 얘 본체 무력하면은 그거 나오잖아요. 이거 표식절.
7시, 7시, 7시.
이거 홀라칼이에요, 홀라칼.
뒤돌 뒤돌. 쟤 보면 안 돼요. 걔 무력을 하고 나면은 구슬이 4개가 나오잖아요. 십자로. 밑에 노란색 줄 있는 게 무력 구슬이고.
막 나와요.
아이 제발.
아이고, 만화도 바꾸고.
큰 구슬이 타격 아니에요?
흰 구슬이 타격, 타격수.
흰 구슬이 타격수고 그 노란색 밑에 바 있으면 이제 무력 게이지 있으면 그냥 무력 구슬이고
네.
아,
빨간 색깔, 네,
아무것도 <clears throat> 없으면은 딜 구슬이고. 이 색깔이 까만색이 있어요.
빨파.
돌아요, 돌아요. 안 되면 시정. 그 까만 구슬 뒤로 표식, 머리 위에 표식 붙은 사람이 가가지고 0초 되면은 마나통 위에 디버프 생기거든요. 표식 되면. 그거 0초 되면은 스페이스바 써가지고 나오면 돼요.
빨파 나와요, 빨파.
네.
아, 또 한다고요, 씨.
오, 무서워.
다운이야, 이제 내부.
아,
돌아요.
무법 해그리기 저무는 달 좋고요.
와우.
곧 다운돼요. 9줄.
아,
프린트절.
홀라요.
몰라요.
다운.
오케이.
나온다.
무력화요.
무력. 터지고 안으로.
예.
무력 6시.
알았어.
12시, 12시.
빨리 말하지.
네, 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.
우리의 카우가 너와 함께.
같이 있는 줄 알았는데 혼자였어요.
어.
빨파, 곱상, 곱상.
12시 3개. 오,
어? 뭐야?
다 오시면 되겠.
어딨어?
똥. 기사 5시.
다시 들어오십시오.
일단 기사는 궁 좀 써줘요. 재빠르게, 기사는. 나이스. 기사는 좀 재빠르게.
안 죽는데.
기사 안 죽는데요?
안 죽는데요, 뭐지? 자, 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
아, 죽었어요, 죽었어요, 죽었어요.
나이스, 좋았어, 좋았어. 기사만 빨리 죽이면 돼. 어, 금손이 살았네?
표식 가는 중.
왜 없애?
하긴.
여기 조심.
표시.
잡았대요.
한글.
돌아요. 파도 11시. 빌사도.
야, 시계 한 대도 안 맞네.
내가 몇 줄이냐? 한 번 더 죽일까? 한 번 더 죽일게, 그냥.
18줄이요?
줄 컷. 일단 여기 한 5줄 남기고 컷합시다.
사도 아직 안 잡았어요, 사도. 잡았다, 잡았다.
여기 외부 5줄 남기고 컷이요.
똥, 똥. 아, 왜 이렇게 옹기종기.
<laughs> 피 좀 봐.
아,
<laughs> 가졌다.
암살.
돌아요. 여기 앉아.
빨간, 빨간.
아니다.
내부 컷이요.
오케이.
어우, 씨, 뭐야. 나오자마자 죽네.
아, 삑삑 울어서 샀네.